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와이비씨뉴스입니다. 더불어평택미래연구소가 이재명 정부와 평택의 내일을 그리다를 주제로 창립기념 토크 콘서트를 개최했습니다. 십팔 일 평택대학교 예술관 음악당에서 열린 토크 콘서트에는 더불어평택미래연구소 최원용 대표와 유튜브 박시영티비의 박시영 대표, 전 대통령 직속 국가균형발전위원회 대변인 박진영 정치평론가, 유튜브 사장 남천동의 오창석 평론가가 출연해 평택시의 발전 방향에 대한 의견을 나눴습니다. 최원용 대표는 지속가능한 평택을 만들기 위해 시민의 의견을 듣는 소통의 장을 열고 시민 생활과 직결된 문제를 연구해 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시민들과 함께 시민들의 의견을 듣고 현장을 다니면서 시민들의 목소리를 정책으로 만들어내는 그런 활동을 꾸준하게 할 계획입니다.
더불어평택미래연구소는 이번 토크 콘서트를 계기로 시민과 함께 평택의 미래 비전을 구체화하며 지역 발전을 위한 다양한 논의를 이어갈 예정입니다. 한편 최원용 대표는 이재명 경기도지사 당시 기획조정실장과 경기경제자유구역청장, 전 평택부시장 등을 역임했습니다.
꼼꼼하고 까다로운 내가 왜 평택을 선택했냐고? 지치지 않는 파워, 거침없이 미래로 달리는 깔끔하고 스마트한 도시니까. 그래서 내 선택은 평택. 멋진 바이브가 넘쳐나는 마음에 쏙 드는 도시. 이런 도시 어디냐고? 기억해. 내 최고의 선택, 평택.